4-2는 우리가 약도 중성으로 쓰고 그렇잖아요. 모발이 약하다는 거예요. 이런 모발은 열을 좀만 높게 쓰면 모발이 바삭해져요. 그래서 열 조절을 잘해야 되는 거죠. 이런 모발에서 매직할 일은 별로 없잖아요. 매직하면 안 돼요. 그냥 복구 매직 해야지. 복구 매직 클리닉 해야지. 올레틴으로. 자, 세팅 펌을 한다. 그럼 다 열 나와 있죠?
아니, 뭐지? 원장님, 복구 매직을 하라는 거예요?
예.
아니면 복구 클리닉을 하라는 거예요?
복구 매직 클리닉. 올레틴 하는 게 낫다는 거, 올레틴.
그러니까 두 개 다 하라는 얘기예요?
아니, 올레틴이 제일 낫다고. 환원 후, 만약 곱슬이 있어. 그러면 산성 펌제를 환원한 다음에 중화하고 나서 올레틴 하는 거지.
아니다, 하나. 네.
어차피 매끄럽게 할 거라면. 웨이브가 아니면. 왜냐면 열을 대는데 모발이 좀 두꺼워져야 되잖아요. 그냥 매직은 두꺼워질 일이 없잖아. 그죠? 올레틴은 모발이 두꺼워져 건강해지잖아요.
원장님 어떻게 오셨어요?
자, 4다 열 처리 시간 보세요. 이 정도면은 그냥 모량을 로또를 많이 쓰고 2분을 쓰면 세팅은 온도가 그 150도 이상 잘 안 올라가요. 거기까지 다 끊어져요. 근데 우리 뭐라 그랬어? 모발 한 가닥 기준에 이 정도면 110도가 된다 그랬잖아요. 그죠? 110도, 110도. 모량 많이 약하잖아요. 그러니까 안정장치를 해서 워터스프레이 올레 발라서 10도 이상 15도 차감시킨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150도 올라가도 실제적으로 모발이 전달되는 온도는 100도 전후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적인 로또 온도와 모발이 전달되는 온도를 자꾸 이해를 해야 돼요. 모량에 따라 달라지겠구나. 모량이 많으면 모발이 전달 온도가 낮겠구나. 모량이 적게 잡으면은 충분히 열이 전달되겠구나. 그래서 손상이 많은 모발들은 로또를 많이 쓰고 열을 약하게 쓰는 거예요. 골고루. 직접 열을 쓰되 안전장치를 한다는 거죠. 그 4-2 이하는 모량이 다 다르겠지만 거의 2분, 2분, 2분 적당해요. 로또를 많이 쓰고. 탈색 머리 마찬가지, 밑에 머리도 마찬가지예요. 이 정도로만 열을 쓰면 된다는 거예요.
근데 원장님 4-2 레벨 밑으로 만약에 파마를 하잖아요.
예, 예, 예,
근데 이렇게 뺐을 때는 괜찮아요.
예, 예,
뭐 까닥하지도 않고 괜찮은데 말릴 때 이렇게 거친 느낌이 들 때는
예. 아, 그건 뭐냐면 이미 손상이 많아서 뭐 거친 모발들이 많잖아요.
네.
그래서 이런 뭐 관리가 중요한 거예요. 웨이브를 했을 때, 뭐 C컬까지는 큰 문제가 없어요. 매직도. 근데 웨이브잖아요.
파마를 하고 나서 드라이 말리면 안 돼요. 이 정도 모발은. 자연 건조시켜야지. 무스 트리트먼트 발라놓고 타월 드라이한 다음에 무스 트리트먼트 발라놓고 트리트먼트 씻어내지 않는 거 그냥 그대로 모발이 건조돼야지. 왜냐면 팔다리 부러진 사람하고 수술 치료를 했는데 살짝 긁힌 사람하고 어떻게 똑같겠어요, 관리가. 그죠? 이미 이 정도 됐으면 모발이 고객님들 알아요. 내가 관리도 어렵겠다. 그러면은 관리를 하는데 최대한 도움이 되려면 어떻게 관리해야 되는지. 그래서 지난번에 그 탈색 4번 하는 사람도 그죠. 컬만 나오면 내가 알아서 관리하겠다. 많이 건조하면 안 된다는 거죠. 당연한 거죠, 그건. 이런 모발을 건강 모발처럼 똑같이 손님이 기대할까요? 안 해요, 그렇게. 암 3기 걸린 사람이 감기 환자처럼 병원을 가면 똑같이 나을 거라 생각하지 않잖아요. 그죠? 그래서 손님이 모발이 잘못된, 관리를 잘못한 거는 손님 책임이고, 그거를 미용사가 최대한 잘하는 거고, 미용사가 그렇게 만들면 안 된다는 거죠, 내 말은. 건강 모발을 망가뜨리면 안 된다는 거죠. 근데 원리를 모르면 망가뜨리게 되는 거잖아요. 그죠? 보상해야지. 한 내일 모레 언제 올지 모르겠는데, 머리가 막 끊어지는 손님들 되게 많이 오거든요. 꺾인 사람들. 꺾이면 보통 한 번에 한 5, 60%가 복구가 돼요. 이 정도 꺾이면. 이 정도 해줘야 되거든요. 그 다음에 한 3주, 4주 지나면 이 정도까지 펴지는 거예요. 이렇게 안만 했다가. 복구를 해야 돼요. 근데 이런 사람들 일반 매장하고 똑같이 요금을 받아요? 지금 어떤, 우리 제가 꺾인 머리 많이 올려놓잖아요.
기다려.
보통 두 번 해야 돼요. 처음에 우리가 35만원 받거든요. 두 번째는 31만원 받고.
알았어.
2차 정도 해줘야 돼요.
전화하지 마.
이걸 누가 지불하냐? 미용사가 지불해야 되는 거예요. 대부분. 근데 미용사가 지불 안 하는 경우도 있어. 어떨 때 안 하냐면, 손님이 여기다 컴플레인 안 해. 그냥 안 가버려, 그냥. 어차피 말해봐 안 되니까, 소용없으니까 그냥 오는 거, 찾아오는 거야. 대체적으로 이렇게 오더라는 거야, 손님들이. 꺾인 거를 미용사는 머리 잘 했다고 보냈는데, 며칠 지나 보니까 모발이 막 이렇게 샴푸하면 알잖아요. 그래서 그 미용실에다가 커플레인 한 사람은 10명 중에 한두 명이고, 나머지는 그냥 안 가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미용실 머리를 했어, 파마를 했어. 막 손질 해놓고 덜 해놓고 예쁘게 나가잖아요. 아, 예뻐요 하고 나서 마음에 들어요. 근데 집에서 머리를 샴푸 해보거든요. 감아보거든요. 손질 해보거든. 근데 미용실 했을 때하고 너무 차이가 나. 이거 손질도 안 되겠다. 그러면 그 미용실에 그냥 안 가버리는 거예요.
컴플레인 안 하고. AS를 요청한다는 것은 뭐냐면 이 미용사한테 내가 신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AS를 하면 다시 할 수 있겠지. 머리가 타지 않으면 다시 할 수 있잖아요. 그죠? 타버리면 AS 안 돼. 미용사가 머리가 좀 더 풀렸다 그러면 다시 가서 해달라는데 너무 망가졌다 그러면 아예 안 가버려요. 해봐야 인정도 안 할 것 같고 입만 아프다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가버려요. 그래서 내가 손님한테 AS 한 명이 들어왔다. 그러면 최소한 9명, 10명이 AS가 있겠구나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말하지 않고 안 온 손님 있겠구나. 내가 손님을 10명, 예를 들어서 한 달 동안에 손님을 한 50명을 했어. 한 명이 AS가 왔어. 아, 그럼 한 8, 9명은 마음에 안 들어서 안 오겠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된다는 거예요. 한 명이 플러스 8, 9명을 대변해주는 거라는 거예요. 손님들 물어보면 다 그 명식 얘기 안 했다는 사람이 대반이에요. 새로 오신 분들이. 내가 그래서 알게 된 거죠. 그래서 한 명이 내가 8명, 9명을 버렸구나. 한 명이 그 사람이 내가 그 소스를 준 거예요. 근데 손님들, 미용사들은 손님이 컴플레인 안 했으니까 나는 잘못했는데 잘했구나 생각하거든. 왜 손님이 안 오지? 이렇게 생각하거든. 손님이 안 온 거는, 재방문이 안 된 거는 내가 실력이 부족했다는 걸 인정을 해야 돼요. 그 동네에서 뭐 30만 원, 뭐 5천 원 비싸게 받고 손님이 안 온다 그러면 손님이 고민하겠죠. 근데 한 20만 원인데 손님이 안 온다? 15만 원인데 이건 실력의 문제라는 거예요. 사람들은 제가 20 몇 년 전에 조사했을 때 제가 이제 대학원 때 이제 소논문을 이제 조사한 게 있었어요. 네가 손님들한테 머리를 하고 머리가 마음에 들었을 때 얼마까지 지불할 의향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그 시대에 18만 원에서 20만 원대가 거의 70% 이상이었어요. 답변한 사람이. 그 정도 요금을 주겠다고. 근데 지금 우리나라가 얼마나 많이 그 최저임금이 올라갔어요. 그죠? 그때는 최저임금이 미용사들 뭐 한 디자인을 해봐야 30만, 40만 원밖에 안 했는데 스텝도 200만 원 받잖아요. 그만큼 물가가 올라가는데 지금도 5만 원, 8만 원 받고 있으면 말이 되냐고. 실력의 문제죠. 미용사에. 그래서 꺾인 머리, 탄 머리, 복구 머리, 이거, 복구매직 이거를 마케팅 잘 해야 돼요. 내가 누구든 설명하지만 내가 잘한다고 막 홍보하면 홍보 어필 안 돼요. 그래야 어필이 되는 거예요.
누구나 다 전문이라고 그러잖아요. 그죠? 왜 내가 전문인지 그냥 전문인지 손님들을 입장 바꿔 생각해봐요. 저 사람이 유명한 셰프한테서 배워서 내가 잘했다 그러면 식당 갔을 때 아, 누구 셰프 배웠기 때문에 잘했거나 생각하죠. 어느 유명한 디자이너에서 해서 배웠다. 그 디자이너가. 그러면 예를 들어서 뭐 디오르나 이런 데서 디자이너 했다. 그 나와서 뭔가 만들었다 그러면 잘 하겠구나 인정하잖아요. 그죠? 근데 내가 아무것도 그런 것도 없이 내 디오르처럼 그런 유명한 백을 나는 그냥 잘 만들어 그러면 그게 어필 되겠냐 그 말이죠. 미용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나를 홍보하는 게 아니라 나를 홍보함으로 인해서 이 미용사들 알잖아요. 또 우리 유튜브 봐요. 1000만 명 가고 우리 블로그만 해도 75만 명 다녀갔어요. 계속 그러죠. 하루에 한 3, 400명 들어와요. 그럴 때 내가 이 지역에서 홍보를 할 때는 강남까지 안 오니까 비싸니까 우리는 보통 30만 원 받잖아요. 그러면은 한 20만 원대 받으면 출처를 내가 이렇게 공부를 해서 잘한다는 걸 자꾸 어필을 하면은 손님들이 인정해준다는 거예요. 내가 강남에 지난주에 교육 끝난 이제 엄청 홍보하잖아요. 엄청 홍보를 하는데 생각보다 손님 많이 안 오는 거야. 이유는 뭐냐? 내가 20대 디자이너가 내가 잘한다 그러면 어필 안 되는 거야. 내가 그래서 알려줬어. 복고 매직을 원조한테 배워서 내가 잘하게 됐다 라고 하면은 그거를 본 사람들이 더 찾아갈 확률이 많다는 거예요. 근데 그걸 사람 심리를 모르니까 맨날 잘한다고 하니까 안 되는 거예요. 알려줘도 못하는 거는 뭐 어쩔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전에 잘 됐을 이유는 내가 자기가 스스로 공부 내가 잘한다고 하지 않았어. 그렇게 하면 어필 되지 않으니까 내가 자꾸 나를 팔아 그랬거든. 그래서 그렇게 홍보를 많이 해서 사람들이 아, 이 공부하는 나이가 어리지만 이렇게 공부하는 미용사구나, 또 잘하는구나. 그래서 손님들이 많이 갔던 거예요. 지금도 그렇고. 그래서 경영도 잘 하려면은 손님들의 끌어오기 위해서는 이 심리도 잘 알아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맨날 내가 어디서 교육 받던 거를 어필하라는 이유가 그거예요. 매일 올릴 때마다 올려야 돼요. 나는 매일 올릴 때마다 그러잖아요. 내가 개발해도 올리잖아요. 올릴 때마다. 그래야 어필 되거든. 내가 그냥 잘한다 이 머리를 그러면은 어필 잘 안 돼요.
그 서사를 만들어요. 서사. 손님 오게끔. 그리고 결과가 그렇게 나와야 돼요. 열심히 잘한다 홍보했는데 결과가 안 나와봐. 안 되잖아요. 그래서 기술을 열심히 연마하고 연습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홍보를 하는 거예요. 근데 요즘 디자이너들 열심히 홍보만 해요. 공부도 안 하고. 그럼 맨날 인터넷 가서 어떻게 하냐고, 이거 실패했는데 왜 실패했을까요? 좀 알려주세요, 고수님들. 누가 알려줘? 알려준 댓글도 다 엉터리야.
근데 원장님, 비주얼 거기는 뭐, 복구 그거, 복구 크림 뭐, 예,
보니까 다양한 거 있는데 우리처럼 환원 후, 그러니까 연화하고 나서 그 복구 매직 하는 것들이 많아요.
예,
근데 그 영상을 보니까 약으로 하고 복구 매직 하는 거지. 그러니까 약으로 환원 한 다음에 거기다가 나투라 쓰는 거죠.
예.
그리고 나서 보니까 어떤 색을 입힌 것도 있죠.
대학생 오셨죠?
그거는 좋은 방법은 아닌데 중화를 하면서 거기다가 검은 색소를 넣는 거야. 염색을 살짝.
원장님, 근데 여기는 헹구고 하는 것 같던데? 나 대충 영상 보니까,
그런 거는 약을 바른 거잖아. 약. 일제 발랐잖아.
그 우리 샵에 들어가는 입구에
헹군 것들은 일제 바른 거라니까.
네, 그게 그 입구
우리도 환원 후에 복구하잖아요.
예.
그 저기
약을 바르려고 나서 헹군 다음에 매직하고 그 다음에 중화를 하는 거예요.
아니, 말로 나왔을 때 헹구고 한다고,
이 기구가 있다고 다 헬멧이 아니고
아, 그러니까 연화를 했으니까 헹궈야지.
아니, 연화 말고, 클렌징.
깊이가 없으니까
헹구는 것도 뭐냐면 뉴트릭스 같은 거예요. 그건 당일날은 너무 예뻐. 오래 안 가, 유지력이.
안타까워.
헹구는 거는, 그러니까 상처난 부위에 꼬맨 다음에 우리가 약을 바르잖아요.
네. 그리고
후시딘 예를 들어서 바르고 씻어내버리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호스도 가지고 있어요.